지성인데 장벽이 무너져서 화농성이 잘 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려요. 거의 맨날 쓰고 있어요. 지금도 다 써서 안 나와요. 여러분 제 피부 지금 어때요? 되게 좋죠? 근데 저도 옛날에는 진짜 미친 지성 피부의 여드름 범벅이었거든요. 그리고 유튜브를 보면 건성 피부 관리법은 많은데 지성 피부 관리법은 별로 없더라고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우리 지성인 분들을 위해서 제가 찐으로 정착하고 잘 쓰고 있고 애정하는 인생템 추천드릴게요. 지성 피부의 핵심은 세 가지예요. 클렌징, 수분, 각질 제거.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해줘도 피부 저처럼 진짜 좋아질 수 있어요. 지성 피부는 건성 피부보다 피지도 더 많이 나오고 각질도 더 빨리 많이 쌓이기 때문에 이걸 해결해주는 첫 번째가 클렌징이에요. 많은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내 피부에 기름을 싹 다 제거해줘야 돼, 내 피부가 번들거리면 안 돼, 이런 생각에 클렌징을 진짜 뽀드득 뽀드득 그리고 여러 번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거 진짜 잘못된 거예요. 피부에도 천연 보호막이 있어요. 그 보호막을 완전히 다 벗겨버려서 뽀드득한 그 상태가 지속되면은 안쪽에서는 건조하다고 생각해서 기름을 더 짜내기 시작을 해요. 내가 파워 지성이다. 특히 남성이신데 피부 장벽도 두껍고 굉장히 땅땅해 보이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약 알칼리성 폼 클렌징을 매일 써도 돼요. 근데 내가 애매한 지성이면서 수부지면서 잘 모르겠다. 그런 분들이 약 알칼리성을 매일 쓰면은 이제 장벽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약 알칼리성은 삼 일에 한 번씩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씩만 쓰는 걸 추천을 드리고, 저는 클렌징 폼만으로 세안을 하면 특히 화장을 했을 때는 뭔가 다 하고 나서 각질처럼 좀 화장이 밀려나는 느낌이 그런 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 차 세안제로 오일, 밀크, 워터로 먼저 해주고 이 차 세안은 약산성 폼으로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저는 세 가지 다 돌아가면서 써요. 워터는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 쓰고 있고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고 자극이 제일 없어서 저는 이 큰 통을 쟁여놓으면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클렌징 밀크도 요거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산성 폼 세안제는 요즘 들어서 진짜 잘 쓰는 거는 이 제품이에요. 어, 계면활성제 구조를 치환한 거여가지고 피부에 자극도 없고 화장도 잘 닦이거든요. 저는 요거 쓰고 있고, 중요한 거는 우리, 어, 클렌징 할 때 내가 손으로 잘 닦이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기기를 사용을 하세요. 근데 중요한 건 이 기기를 쓸 때도 벅벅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내 손에 힘을 싹 다 빼고서 엄청 약한 강도로 해주시면 돼요. 저는 이거 테무에서 샀는데 어, 사실 그냥 막 산 거거든요. 근데 요게 코 이런 데 할 때는 면적이 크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잘 쓰고 있는 거 있으면 저도 한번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클렌징을 깨끗이 했으면 그 다음에 우리 수분을 잘 채워줘야 되는데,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크림을 바르면 오히려 더 번들거릴까봐 바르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오히려 더 유분을 발생시키는 상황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속이 건조하면 피부는 기름을 더 많이 짜내요. 그래서 꼭 속건조를 해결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이 속건조를 수분을 많이 채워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이 해결이 돼요. 그래서 저는 많이 바르지 않아요. 세럼 하나, 수분크림 하나. 그리고 겨울에 너무 추워서 건조하다 그러면 그때 이제 호호바 오일 수분크림에 한두 방울 섞어서 발라주고 있어요. 어, 세럼은 성분이 좋고 끈적거림이 없는 거 위주로 저는 선택을 하고, 제가 세럼 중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요거! 요거는 닥터올가의 어성초 세럼이라는 건데요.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많은 통을 지금 비우고 있어요. 이건 어성초 추출물이 육십 퍼센트 이상 들어간 제품이에요. 어성초가 지성인데 여드름 피부에 좋은 이유는 피지 분비 조절도 해주면서 염증을 억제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어, 제형이 엄청 끈적거리는 것도 아니어서 제 아는 남자 동생한테 이걸 선물해줬더니 진짜 잘 쓰더라고요. 보면은 되게 되게 물처럼 흐르죠. 엄청 물처럼 이렇게. 그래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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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쑥 몇 번 톡톡톡톡톡톡톡 해주면 싹 흡수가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거 진짜 잘 애용하고, 특히 헬스하고 갔다 와가지고 막 좀 헬스장에서 여러 개 바르기 귀찮잖아요. 그때 진짜 많이 사용해주고 이건 거의 맨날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추천드리는 거는 수분크림. 수분크림은 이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 요것도 제가 굉장히 많이 말씀드려서 저 통해서 이거 사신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제 단톡방에서도 이거 좋다고 하신 분들 진짜 많았었거든요. 여기에는 병풀 추출물이 팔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어요. 이건 진짜 한 사 년 넘게 쓴 거여서 지금도 다 써서 안 나와요. 새 것도 뜯어야 되는데 제형이 굉장히 산뜻해요. 그리고 수분크림이어서 지성 피부가 답답하다거나 이런 걸 느끼지 않아요. 병풀이라는 성분 자체가 피부 장벽을 진정시켜주고 장벽 회복을 도와주는 성분이에요. 우리 시카크림 많이 들어봤죠? 그 시카의 핵심 성분이 병풀이에요. 비슷한 계열의 성분들인데 지성인데 장벽이 무너져서 화농성이 잘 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각질 제거인데요. 우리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각질이 건성 피부보다 더 빨리 많이 쌓이게 되기 때문에 각질이 쌓이면서 좁쌀이 되고 좁쌀 없애겠다고 여러 가지 막 바르면 그게 염증이 생겨서 화농성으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주기적인 각질 제거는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피부가 너무 예민하다 그러면 일단 중단하셔야 되고, 각질 제거는 한 번에 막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좀 규칙적으로 조금씩 하는 게 핵심이에요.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는 이 시드물의 노차 필링 젤인데요. 요거는 마른 얼굴에 발라서 하는 거예요. 세안을 다 하고 나서 물기를 다 닦고 얼굴이 말랐을 때 이 친구를 얼굴에 발라주고 살살살 마사지하듯이 밀어내면 돼요. 하고 나오면은 피부결이 진짜 좋아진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는데 이게 가격도 진짜 안 비싸거든요. 시드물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데 데일리하게 하기 너무 좋고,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각질 제거 제품은 이 밀크필 토너예요. 이 밀크필 토너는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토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한 통을 사면 되게 오래 써요. 그래서 토너가 아니라 아, 주기적으로 좀 각질 제거해주기 좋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각질을 굉장히 유하게 녹여줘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랑 같이 오는 솜이 있어요. 그 솜에 좀 적셔가지고 어, 어, 조금 내가 각질 제거가 필요할 것 같다, 좀 화장도 뜨고 좀 텁텁하다 하면은 밤에 자기 전에 세안을 하고 얘를 화장솜에 묻혀서 얼굴에 이런 코 부분, 요 요철 많이 생기는 이 부분, 턱 부분에 올려놓고 있어요. 한 사 분 정도 올려놓고 나서 싹 닦아내면은 자극 없이 굉장히 잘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얘가 모공각화증, 몸에 있는 모공각화증 없애는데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디 오디너리의 나이아신아마이드랑 징크를 같이 발라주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함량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저는 쓸 때 아주 조금 한 방울 정도만 T존 부위에만 발라주는데 이 친구들은 피지 조절도 해주고 모공에 굉장히 좋은 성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격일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피부 상태를 봐가면서 써주고 있어요. 대신 함량이 높기 때문에 아주 조금씩 늘려가면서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지성 피부이신 분들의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인 모공. 모공 관련된 영상은 저번에 올려놨으니까 요 위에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결론적으로 제가 제품을 추천해 준 것들을 요렇게 쫙 나열을 해볼 수 있고, 중요한 건 좋다고 해서 무조건 다 사서 쓰는 게 아니라 왜 쓰는지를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각질 제거 중요하다고 해서 바하, 아하 들어간 제품들 막 사서 쓰고 뭐 레티놀 필링제 다 같이 써버리면 피부가 다 무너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각각 때에 맞게 써주셔야 되고, 레티놀은 밤에, 바하, 아하, 필링 같이 쓰면 안 되고, 자극적인 제품들은 격일로 삼 일에 한 번씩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꼭 수분을 채워주셔야 되고요. 아니, 약 알칼리성 폼만 고집을 하면은 피부 장벽이 좀 많이 예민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장벽이 또 무너지는 사태가 발생을 해요. 그리고 그래서 보습크림을 또 남들이 좋다고 해서 보습크림 또 덕지덕지 발라버리면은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이 또 생기고, 그래서 어떤 게 좋다고 해서 막 쓰는 게 아니라 왜 쓰는지, 나한테 지금 맞는 건 어떤 건지를 차근차근 공부해 보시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지성 피부는 관리하는 게 까다롭기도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이미 내가 지성으로 태어났는데 건성 피부로 돌아갈 수도 없고 약을 먹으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내 피부에 맞는 균형이랑 그런 제품들을 찾아 나가야 돼요. 이건 정말 어쩔 수 없고, 지성 피부의 핵심은 클렌징, 수분 충전, 각질 제거인 거 꼭 잊지 마시고요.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이 나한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내 피부 타입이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싶으면은 댓글로 내가 쓰고 있는 제품들 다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최대한 시간 내서 자세히 한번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나한테 맞는 제품을 찾아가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 보고 차근차근 공부해주시면서 같이 찾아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